자, 방정식 요 친구의 해가 음의 정수가 되라고 하니까 일단 해를 구해야겠죠. 해를 구하려면 x는으로 표현을 먼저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 해놓고 음의 정수가 되도록 a 값을 한번 지지고 볶아보자 이 말이죠. 갑시다. 양쪽에다가 뭐 곱하지? 4 곱할까? 자, 그러면 4x 빼기 얘는 1이죠. 빼기 x 더하기 3a 4, 3 빼기 12가 되겠네요. 4x 빼기 x에 빼기 3a는 빼기 12가 될 거고 3x는 3a 빼기 12가 되겠네요. X는 3으로 다 나눠버리면 되겠네. 오케이. X 자체가 a 빼기 4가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이 해가 음의 정수가 되기 위한 모든 자연수니까 자, a가 1이면은 x가 얼마입니까? 1 넣어라. 그렇지, 빼기 3이죠. A에 2 넣으면 x는 얼마야? 그렇지, 빼기 2죠. A에 3 넣으면 3 빼기 4니까 마이너스 1이죠. A에 4 넣으면 4 빼기 4니까 0이죠. 5 넣으면 5 빼기 4니까 1이죠. 자, 그럼 봐봐라. 음의 정수가 된다는 것은 요거 3개밖에 없는 기라. 요거 하나, 요거 하나, 요거밖에 없죠. 나머지는 전부 다 뭐야? 0부터 양의 정수가 쭉 나오겠지. 그러면 그때 모든 자연수 a 값의 합은 a가 될 수 있는 거 1, 2, 3 요거 3개밖에 없는 기라. 따라서 싹 다 더하면은 6 되겠죠. 요렇게 처리할 수 있다고. 그래서 가장 먼저 뭘 해야 하냐면 해가 음의 정수라고 하면은 일단은 해를 표현을 해야 돼요. X가 뭐식이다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따지라고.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